네, 오 번 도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도표가 뭘 나타내는지 제목부터 읽어보면 이천십육 년에 인종에 따른 하와이의 인구 나와 있고, 자, 백인이 제일 많이 있고 쭉 이렇게 많은 순서대로 도표가 나왔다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럼 보기 오 번부터 가서 우리 한번 차례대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섯 개의 인종 중에서 Chinese people이 가장 적다. 그리고 그 비율은 약 십 포인트 더 적다. Filipino의 비율보다. 그럼 올라가서 제일 적은 거 Chinese 맞고요. Chinese랑 Filipino가 몇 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요? 네, 십 퍼센트 정도 차이 나는 거 일치합니다. 그래서 정답 오 번은 일치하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사 번 가서 읽어보면 이번엔 Japanese는 삼 등을 차지했어요. 하와이의 인구에서. 자, 그것은 자, 아시아 사람들이 있는 리스트의 최고에 있습니다. 자, 그럼 올라가서 Japanese 확인해야겠네요. 자, Japanese는 세 번째로 많은 거 맞고요. 그 다음에 아시아에서는 제일 높은 수 맞죠. 그래서 사 번도 일치합니다. 삼 번 가서 읽어볼게요. 자, Native Hawaiian은 두 번째로 주요한 인종입니다. 그리고 차지하여 거의 사분의 일. A quarter는 사분의 일이라는 표현이죠. 모든 하와이 사람들의. 자, 올라가서 볼까요? Native Hawaiian은 두 번째로 많은 인구 맞고요. 그리고 이 숫자가 이십사 점 사죠. 전체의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랑 비슷하기 때문에 일치하는 것으로 보고 삼 번도 일치합니다. 자, 이 번 보면요. 전체 인구 중 삼십사 점 사 퍼센트는 자, 더 많은 백인들이 있어요. 누구보다? 모든 아시아 사람들을 합친 것보다. 자, 올라가서 삼십사 점 사 퍼센트는 백인이 맞아요. 그럼 이 백인의 숫자와 이 세 명의 세 인종의 모든 합친 동양인들을 해보면 삼십육 점 구 포인트가 나와요. 그럼 어때요? White가 더 적게 있죠. 그래서 이 번이 잘못된 것으로 more를 less라고 바꿔주셔야지 정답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밑줄 친 live를 어법상 바르게 고치라고 나와 있네요. 자, 한번 보면 자, white people의 퍼센트는 하고 동사가 나왔어요. 퍼센티지 주어, is 동사. 그럼 live부터 이천십육까지는 앞에 white people을 꾸며주는 거예요. 자, 꾸밈으로 들어가야 하니까 이천십육 년에 하와이에서 살고 있는 능동의 관계죠. 그래서 living이라고 어법상 올바르게 바꿔줍니다. 또 넘어가기 전에 어휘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중간에 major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따로 뽑아서 정리를 해볼게요. 자, 메이저는 먼저 형용사로 주요한, 또 중요한, 그리고 전공의, 또 일류의, 또 장조의, 음악에서 나올 때 장조를 말하기도 합니다. 자, 그럼 명사로는 전공, 아니면 이 전공을 한 사람을 말하기도 하고요. 장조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동사는요, 이 메이저에 꼭 in을 같이 나와서 뭐뭐를 전공하다라는 뜻이 된다는 거 메이저 동사 잘 정리해 주세요.